자, 안녕하세요, 낚글입니다. 자, 여기 포인트 옮겨가지고 가의도 마당바위에 왔습니다. 자, 가의도 마당바위. 자, 메탈로 캐스팅 해볼게요. 자, 오늘 사용할 장비는 코드블루 예거 팔팔이 엘 엠엘 대, 자, 시마노 울테그라 삼천 번, 아, 에이치지고요. 합사는 영 점 팔오, 쇼크 사십오, 메탈은 삼십 그램입니다. 자, 앞전에 포인트에 내려서 우럭을 많이 잡아가지고 야, 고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어, 다른 포인트 한번 탐색해보고 싶어서 여기 마당바위 왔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가지고 지금 비 쫄딱 맞으면서 낚시하고 있어요. 자, 그물, 그물 히트, 그물. 그물이야, 그물! 자, 혼통 쪽으로 말고 바깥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자, 지금은 끝 들물이고, 음, 자, 들물 됐으니까 애들 고기들 다 들어왔겠지? 광어 세 마리만, 두 마리만, 어, 두 마리만 잡겠습니다. 히트! 광어, 광어, 광어! 자, 광어 왔습니다, 광어. 아, 노래미! <laughs> 우럭, 우럭, 우럭! <laughs> 아, 우럭 사이즈 좋아! 야, 사이즈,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아이씨. 자, 우럭 지금 한 삼십오 바 되는 거 한 수 했습니다. 여기도 우럭이 있네. 왜 우럭이 이렇게 자주 나와? 광어 어디 가고 우럭만 나오니?
와! 히트! 와, 씨, 뭐야 이거. 와, 씨.
왜 이러는 걸까요?
와, 우럭인가? 우와, 와. 광어입니다, 광어. 광어. 이, 한 삼십사? 한 삼십육 정도? 삼십육 정도 되는 광어. 아, 조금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광어가 있네요. 예, 루어 뜯겨가지고. 자, 빨강머리. 자, 빨간머리 엔으로 해볼게요. 빨간머리. 자, 빨간머리 선수. 자, 입장했습니다. 예, 던지세요. 미끌렸어 또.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일 번 타자. 자, 빨강머리엔 아웃. 자, 이 번 타자. 아, 피구왕 통키. 자, 이 번 타자 피구, 피구왕 통키. 과연 나에게 무슨 고기를 가져다 줄 것인가. 히트. <laughs> 아, 드디어 왔다 했는데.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 나에게 불가사리를 줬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해자! 광어, 광어! 와! 와! 하. 힘 좋다. 아, 개우럭이다. 와! 와! <laughs> 와, 미쳤다. 와, 사이즈 봐. <laughs> 광어인 줄 알았는데, 와. 와, 사이즈 미쳤다. 와. 와. 우럭 빵 보세요. 빵 보세요. 와, 우럭 빵 봐, 빵. 와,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줄이 조금 쓸리긴 했지만 그냥 합시다. 히타! 작다, 작아. 아, 야, 노래미 한 수 더 했습니다. 아, 고기는 잘 나오는데 광어가 안 나오네. 아, 얘도 일단 물칸에다가 음, 놔두겠습니다, 일단.
아, 오늘 광어가 없네요. 아, 오늘 가의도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바람 너무 불고 너무 춥고 배고프고 손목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고기도 없고, 그래도 우럭을 조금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어, 그걸로 위안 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아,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야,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낚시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윈도우를 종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